안녕하세요. 루미, 루미, 레미, 레미입니다. 상신이디피 누가 말씀하셔가지고 지금 보려고 하는데, 상신은 제가 알고 있는 게 상신 브레이크, 우리 또 자동차 관련 쪽이라서 제가 또 얘기를 많이 들어봤고요. 그러니까 상신 브레이크하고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름 보면은 뭔가 관련이 있는 회사 같아요. 지금 분류는 뭐 이차전지로 나오는데 이차전지인지는 봐야 될 것 같고, 적정 주가율은 백사 퍼센트입니다. 아직 약간 상승 할 수도 있다는 거고, 지금 이차전지가 맞, 쪽이 맞다고 하면은 멀티플은 십이 아니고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돼 줘야 될 것 같고, 그렇게 따지면 아직 상승 여력은 더 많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볼까요? 상신이디피. 상신 이디피도 익스플로러로 옮겨서 한번 그림을 그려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신이디피, 상신이디피. 자, 상신 이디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을 보면은, 음, 이차전지 하는 게 맞네요. 그러면 아까 그 멀티플을 좀 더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거기 백사 퍼센트였으니까 아마 올리면은 좀 더 두 배, 이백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상승 여력이 훨씬 좀 더 높아지겠죠. 상신 이디피 수정을 조금 하면은 이십오 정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거는 제가 나중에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거 뭐 에코프로비움 양극재고 이거는 어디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리튬이온 방식에서 휴대폰 배터리용 부품으로 사용되는 각형 캔, 원형 캔, 캡 아세이 부품과 전기자동차에 사용되는 이브이 캔, ESS, 노트북 이차전지에 사용되는 부품을 제조 판매하고 이천이십 년 자동차 부품 사업에서 철수함. 아, 상신 브레이크는 남아있는데 이디피는 자동차 부품 사업을 했었는데 완전 철수하고 무조건 배터리, 배터리로 갔네요. 배터리로. 그래서 보면은 지금, 음, 지분 안 보면 정헌 씨가, 아이고, 김일부 씨가 십사 퍼센트, 그 밑에 칠 퍼센트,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보니까 김일부라는 김씨 가족이 몇 분이 하는 것 같고요. 그게 십, 한 육십 퍼센트 되는 것 같네요. 지금 보면 김씨 십사 퍼센트, 삼 퍼센트, 십칠, 팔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뭐 가족들이 하는 것 같고요. 지분은 뭐 생각만큼 많이 높지는 않고, 그리고 <clears throat> 투자 지표를 한번 보면 수익성, 어, 수익성 많이 좋아지고 있네요. 역시나 이 차 전지라서 그런가 봅니다. 지금 이 차 전지 핫해요. 순이익 증가율은 별 차이 없고, 어쨌든 별 차이 없는데 유동자산은 좀 증가하고 있고, 유동자산 아까 수익성에서 뭐였죠? 어, 순이익률이 많이 증가하고, 이익률이 많이 증가하고 있네요. 그리고 안전성은 부채는 부채나 부채는 뭐 크게 뭐 수지상으로는 크게 뭐 염려할 만큼 움직인 건 없고요. 그리고 매출채권 회전일수도 크게 뭐 달라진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저기 한번 볼까요? 종합정보 가면, 종합정보 가면은 영업이익이 많이 좋아졌네요. 작년에 비해서. 지금 이게 두 배네요. 두 배. 매출은 이백억 늘었는데 두 배가 늘었어요. 그래서 아까 이익 증가율이 높았나 봐요. 영업이익률이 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거의 두 배 됐어요. 이거 중요합니다. 영업이익률 십이 퍼센트나 됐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었네요. 이익률이. 뭔가 원가 절감을 많이 했는가 봅니다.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백이십육 퍼센트나 올랐다고 하고, 이것만 봐도 어, 되게 기대되네요. 이거 저는 이 차 전지에 하는지는 몰랐는데 상신은 뭐 상신 브레이크밖에 몰라가지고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기획 알앤디는 볼, 볼 필요 없고, 제품 속에 보면 중대형 부품, 프로덕트, 중대형 전지 부품, 엑스이브이와 이에스에스의 캔 등 십여 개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 수년간 숙련된 뭐 기술 노하우로 이차전지를 만들고 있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에스에스가 그겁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를 얘기하는 건데, 에너지를 뭐 저장장, 에너지를 모아두는 부분을 얘기하는 거고요. 엑스이브이 이에스 캔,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갑자기 하, 갑자기 하트를 그렸네요. 사랑 고백을 해버렸네. 어쨌든 이거는 천안하고 양산에 있네요. 이게 제가 아산에 회사에 있을 때 천, 그 상신이디피 얘기를 또 들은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젤리 롤 및 전해액 하우징, 전해액을 겉에 감싸는 포장 역할을 하는 캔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ESS 모듈 케이스 부품, ESS 장치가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를 얘기하는 건데 거기 껍데기를 만들고 있네요. 보니까 셀하고 그리고 비엠에스 시스템을 보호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ESS busbar, busbar 이건 뭐죠? 전기 연결체. 전기 연결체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보통 뭐 버스 하면은 뭐 연결하는 부분 있잖아요. 컴퓨터 서버나 이런 거 봤을 때도 무슨 버스를 하면 이게 전기적으로 연결되고 데이터가 지나가는 부분들을 연결해 놓은 걸 얘기하는 건데, 이게 전기가 이차전지에서 전기가 아, ESS 장비 안에서 전기체가 전기가 흘러가도록 뭔가 연결해 주는 부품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지금 이 부분은 껍데기 만든 거예요. 지금 ESS 캔이나 모듈 케이스는 껍데기를 얘기하는 거고요. 중대형 전지에는 껍데기 지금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보니까. 그리고 소형 원형 부품은 뭐, 뭐가 좀 기대되는 게 있을, 있을만 할까요? 이게 소형 원형 전지 부품, 이것도 껍데기인가? 아이티십은 전동공구 노트북의 고출력 고밀도를 바탕으로 원통형 이브이 및 원통형 뭐 잘 아시잖아요. 원통형을 쓰면은 뭐 공간이, 공간 활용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하다, 그냥 네모 반듯한 거 쓰면 좋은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이브이 전지를 얘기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바이크 무선 청소기 등에 확대되고 있는 추세다. 당연히 확대는 되고 있는 거는 알고 있고, 진입장벽이 높은 산업이라고 하네요. 드로잉 기술이 요구된다. 얘네를 직접 설계를 하니까 <clears throat> 이익률이 높아지고 있나 봐요. 그리고 소형 제품 뭐 당연히 요새는 무선 청소기 쓰지 유선 청소기 쓰는 사람은 거의 없을 정도고, ESS 장치는 당연히 지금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뭐 태양광이나 이런 데서 뭐 전기를 이제 저장을 시켜 놔야 되니까 이에스에스 같은 거 많이 쓰고요. 원통형 배터리 같은 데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소형 원형 전지 부품이네요. 이거 보면 이것도 껍데기 부분인데 이거 설계 기술이 조금 필요한가 봐요. 이거 보면 둥그런 막대기가 있는 거 보니까 저 안에 뭔가 이차 전지 재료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것도 하우징이죠. 지금 보면 이거 하우징입니다. 껍데기입니다. 하우징. 겉에 포장을 얘기하는 거고요. 근데 조금 기술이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전류 차단해 준 거, 뭐 내부적으로 기압이 상승하면은 전류가 흘러서 뭐 문제될 만한 걸 막아주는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이차전지 관련해서 뭐 얘기를 그 뭐고 교육을 한번 듣고 있는데, 그 배터리 안에 무수한 셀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게 충격을 많이 안 받게끔 되게 장치들을 많이 해줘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원통형 셀이든 뭐 네모난 셀이든 셀이 수십 뭐 셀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데 그 많은 셀들이 각각이 하나 하나의 배터리처럼 온도가 똑같이 올랐다가 똑같이 내려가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 셀들이 음, 온도가 각각이 다르면 폭발하고 뭐 문제점 생길 확률이 많아서 그런 거 관리를 잘 할 수 있게끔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자기들이 위에서 얘기한 부분에서 하우징이 기술이 필요하다는 게 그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런 걸 잘 관리해 줄 수 있는 부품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전진내압 상승 시 뭐 가스 배출시키는 안전장치라고 하니까 그렇게 보면 될 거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대체적으로 하우징 핵심, 이게 핵심 부품이 뭐 아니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기들로 얘기로는 되게 고급 기술이고 자기들이 뭔가 뿌듯함이 많은가 봐요, 이게. 어쨌든 소형 전지 부품에는 이에스 장치하고 원통형 뭐 이브이 배터리하고 이제 뭐 소형 이제 뭐 소형적인 뭐 가전제품에 많이 들어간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소형 각형및 폴리머 부품. <clears throat> 이건 뭐고 얇은 술병 같네요.
이것도 독보적이라고 하네요. 아까 그 원통형 하우징, 그건데 이거는 네모난 하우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모난 하우징. 그러니까 지금 뭐 이차 전지에는 어쩌, 거기 안에 전지 안에 뭐 전해액 같은 게 되게 중요하니 하고, 그 전해액 안에는 분리막이 있는데 그 분리막을 리튬이 통과하는데 리튬이 마이너스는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전기를 만들고 플러스는 분리막을 통해서 지나가고, 리튬 플러스 양전하 말고 다른 것들이 넘어가면 폭발할 확률이 높다는 거. 제가 그거 전기 관련해가 얘기하면서 그림 그리면서 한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하우징의 고급 기술이라고 하는 걸 같고요. 아까도 고급 기술이라고 했었고. 그러니까 요거는 원통형이 아니고 네모난 형태의 셀, 이차전지 셀 하우징을 만드는 겁니다. 이것도. 그리고 공정 프로세스를 한번 볼까요? 이거 뭐 굳이 볼 필요 없는데 저는 이거 뭐, 음. 그러니까 뭐 원자재를 투입해가, 원자재를 지금 그림 보면은 원자재가 큰 게 들어가네요. 이거 말린 거. 말린 거 뭐 트럭에 보면은 많이 싣고들 다니는데 그런 거 보시죠 한번. 그러니까 그런 걸 가져가가 프레스로 빵 때리는 거예요. 빵 때려서 자르는 거예요. 쿵 때리면은 형태 나오면서 잘리는 거죠. 그래서 뭐 정렬을 한다, 뭐 정렬을 뭐 굳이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공정이 이렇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씻어서 전수검사하고 포장 출하한다. 그러니까 이, 이게 핵심이에요. 결국에는 프레스에서 얼마나 좀 세심하게 저 하우징 장비를 잘 찍어서 정렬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세정하고 요 단계, 그러니까 이, 삼, 사 단계가 핵심이라고 보면 돼요. 그게 프레스를 얼마나 잘 찍는지, 동그랗게 각형으로 동그랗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결론은 그거예요. 전부 하우징, 얘네들은 하우징입니다. 하우징이고 ESS 장비, 껍데기 하우징, 이것도 다 하우징이죠 뭐. 그래서 보면은 그 전자공시 한번 보면 어쨌든 하우징과 이에스 장, ESS 장비, 껍데기, 뭐 하우, 그 저것도 다 뭐 하우징인 거죠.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전자공시 한번 보면 어떤 회사인지는 지금 알았고, 사보고서 보면은 지금 매출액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다는 거 공시를 했네요. 올해가 많이 기대되는 회사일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자산을 보면 칠백팔십, 아이, 이거 아니구나. 자산을 보면은 천육백십삼억이고요. 이거 뭐 부채가 없노? 아, 밑에 있구나. 이거 화면이 왜 이리 작아졌지? 아, 여기서 열어야 되는데. 그래서 좀 뭐 하우징 같은 거 프레스를 찍어서 하우징을 만드는데 이에스 장, 이에스에스 장치에 뭐 모듈 케이스 같은 거를 만드는데 프레스 찍어서 만드는데 이제 이차 전지에 들어가니까 그래도 그게 조금 기술적으로는 어려운 부분이다. 그건 자기들이 강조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뭐 부분을 보면은 뭐 자산은 지금 천육백십삼억이고요. 부채 팔백팔십구억, 뭐 절반 정도 되네요. 부채가. 자본총액은 칠백이십사억, 별 문제 될 거, 될 거 없고, 영업이익은 아, 백구십사억 구십일억, 절반 늘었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 회사 이차 전지로 보고 사도 되겠는데, 충분히. 뭐, 딴 거 볼 필요 없고, 이것도 이백이십오억이네요. 이거 뭐 플러스 돼가지고 영업현금 흐름 이백이십오억이 뭐 문제 없고, 투자는 십사억밖에 안 하지 왜. 투자를 많이 될 것 같은데. 투자가 생각보다 안 많네요. 유형자산의 취득이 백이십육억, 투자가 안 많은 게 아니라 기타 이제 매각 예정으로 돼 있는 것들을 여기 이렇게 처리를 해버려서 투자를 많이 안 한 것처럼 보이는가 봅니다. 지금 유형자산을 백이십육억을 샀다는 거는 장비나 뭔가 이래저래 많이 샀다는 거죠. 자산을. 자산을 많이 취득했다는 거. 백이십육억을 실제로는 뭐 자산하고 이런 데 투자를 했다는 거고, 재무활동 팔십오억이 마이너스면은 돈을 많이 갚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구십사억을 갚았네요. 여기 백십이억이네. 십이억과 구십사억이네요. 백억 넘게 돈을 갚았네. 현찰이 많나? 돈을 저렇게 버뜩 갚아버렸네요. 현찰이 많나? 얘네들이. 삼백육십억 정도 있네요. 뭐 그 정도면 현찰 삼백육십억 정도 있으면 많은 편이죠. 딱히 딴 거는 볼 거 없을 것 같고, 종속회사가 뭐 있는지 한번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종속기업 대신전자, 상신에너텍, 상신하이텍, 상신헝가리.
전부 전자부품하네요. 응? 의외네요. 뭐 자동차 부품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전부 전자 회사입니다. 당기 순이익 이십사억, 삼십억, 이십사억, 이억, 이십사억, 삼십억, 이십사억, 팔십억이나 됩니다. 어, 팔십억이면 괜찮네. 팔십억이면 괜찮죠. 뭐 저 정도면. 전부 마이너스인 회사들도 천지던데. 어쨌든 전자회사 네 개가 있고요. 여기서 팔십억 정도를 벌, 벌어들입니다. 팔십억 정도. 뭐 그 외에 뭐 아까 조금 전에 재무제표 봤을 때 크게 뭐 의심 가는 부분은 없었고요. 크게 의문 가는 부분도 없었고, 어쨌든 하우징과 모듈 케이스, 뭐 각형, 원형 이런 거를 만들고 있고, 프레스로 찍는데 조금 자기들은 난이도 높은 기술이라서 새로 진입이 힘든 분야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뭐 어느 고객사에 납품하는지 이런 게 있나? 그런 거 한번 볼까요? 아이고, 눈 빠지겠다. 눈이 빠지겠네. 이런 것들 쭉 보면 A사네. 그냥 A사라고 나오네요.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외부 고객은 다음과 같습니다. A사. A사 천원. 천삼백삼십억이네요. 천삼백삼십억. 아까 얘네들 얼마였는데 천삼백삼십억이야? 천, 천오백십칠억인데 천삼백삼십억이면 거의 구십 퍼센트네요. 구십 퍼센트. 이거는 일단 큰 구십 퍼센트 정도 되면 상신 이디피는 어디랑 거래하는지 바로 나올 것 같은데요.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A사라고 하니까 어딘지 알 수가 없네. 뉴스 공시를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구십 퍼센트. 아, 전자공시에서 수주공시 같은 게 있었나? 한번 볼까요? 구십 퍼센트다. 구십 퍼센트. 아, 예, 그런 건 없는, 없네요. 어디서 수주받았다는 공시는 없네. 에이, 임자식들 한번 공시를 하지. 뉴스 한번 볼까요? 에헤이.
삼성 에스디아이에 공급하네. 삼성 이디아이에, 아니, 이디아이가 아니라 삼성 에스디아이에 구십 퍼센트를 납품합니다. 아, 살만합니다. 이거 괜찮은 것 같네요. 일단 차트를 한번 그려보면 회사 괜찮네. 주별로 그려보면은 이천십팔 년 삼성 에스디아이에 전량 납품하네. 아, 지금 많이 올라왔는데, 근데 너무 많이 올라왔다. 근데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아, 너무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여기 바닥에 한번 꺼주고, 야, 이거는 하도 들락날락거려가 그리기도 쉽지가 않네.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laughs> 근데 이차전지 분야가 워낙 좋으니까 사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많이 올랐다. 아, 이거를 살려면 이때 샀어야 되는 거야. 아, 엄청 올랐네. 아, 지금 들어가도 될란지 모르겠네, 이게. 지금 이게 보면 여기 밑에 걸려 있어요, 지금. 여기 걸려서 살짝 닿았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긴 한데, 와, 거래량이 다시 살짝 늘어났었고요. 밑에 걸쳐져 있는데 조금 더 지켜보고 들어간다 하면 조금 더 지켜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여기 어떻게 이렇게 되냐, 이게. 아, 너무 우상향했다. 최근 주가를 보면 조금 잠잠한 것 같네, 지금 보면.
지금 보면은 여기서도, 여기서는 지금 저항선에 걸려 있고, 여기서도 살짝 닿았다가 지금 올라가는 상태인데, 여기도 여기 닿겠네요. 곧. 이거 뭐야 이거 쓰레기통에 나오나. 곧 여기도 저항선에 닿으려 하고 있고, 지금 차트를 봤을 때는 파란색이 너무 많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너무 많이 줄었고요. 거래량도 너무 많이 줄었고, 여기 장대 음봉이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 큰 음봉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지금 여기서도 올라왔고, 여기서도 크게 올라왔네. 크게 올라와서 내려왔다가 다시 크게 나 올라왔는데, 아, 지금 시장이, 장이 너무 좋아서 지금 들어가기에는 저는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거. 아, 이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못 들어가겠어요, 저는. 어쨌든 일별로 보고 주별로 봐도 많이 올라갔고요. 그래서 최근 몇 년 중에 제일 지금 실적이 좋은가 한번 볼까요? 그것도 주가하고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직 상승 여력은 한 두, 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아까 멀티플을 조금 수정했었어야 되는 건데, 지금 천오백십칠억, 그러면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팔 년 정도 주가가 돼야 된다 치면은 이천십팔 년 이때네요. 이때 만, 만 원, 일단 만 팔천 원대까지 가야 되는데, 이 정도 지금 실적 정도 나온다 하면 아직 조금 더 여력은 있을 것 같고, 이차전지가 워낙 좋아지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차전지 쪽이 워낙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제 흑자가 나기 시작했다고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기대가 많이 되네요, 저는. 근데 많이, 많이 오른 것 같아서 미래성을 보고 성장성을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조정이 오면 들어가면 제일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상신이디피 제가 몰랐던 회사인데, 그리고 몰랐던 섹터는 아니지만 몰랐던 부품들에 대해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거 한번 공부해 보세요. 뭐 제 얘기 제가 분석한 것만 들어도 공부는 될 것 같고, 조정이 조금 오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비싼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코스피도 너무 높아서 지금 들어가서 물리면은 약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좋은 기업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 아니고, 아이고 참, 기사 한번 읽어보죠. 아, 그동안 계속 기사 같은 걸 한번 안 읽어봤는데, 아, 일단 기사 읽어볼 게 없지 뭐. 삼성 에스디아이에 구십 퍼센트 이상 납품하는데 뭐 기사 볼 거 있나요 뭐. 어쨌든 삼성도 흑자나기 시작하고 있다 했으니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